컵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드시나요? 청양고추 하나, 냉동새우 다섯 마리네요. 그리고 계란 하나. 라면 끓일 때 뭐부터 넣어요? 면부터 넣어요? 스프부터 넣어요? 물부터 넣어요. 물을 데웁니다. 물이 끓는 동안 준비합시다. 야야야 차. 비닐은 잘 뜯어서 재활용해 버릴 거니까 모으고요. 날아가지 않게 놔두고, 습! 라면 스프의 비밀은 언제쯤 밝혀질까요? 라면 공장 견학을 가도 스프 공장은 견학이, 견학이 안 된다고들 옛날에 말이 많았거든요. 자, 이렇게 하고 고추, 청양고추 하나 넣고 새우, 냉동새우가 요리할 때 유용하더라고요. 계란, 달걀도 하나, 한 개 넣습니다. 판정, 어, 그렇지, 모르겠고 <laughs> 하나 깨서 넣고요. 여기다 물을 붓겠습니다. 거의 다 끓었네요. 끓는 물, 뜨거운 물 투입. 으악! 자, 잘 익어라. 자, 적당량을 넣고 기다립니다. 기다려주세요. 라면 끓일 때 레시피가 각자 사람마다 다르잖아요. 제 컵라면 레시피입니다. 기다려볼게요. 삼 분간 기다림. 저는 삼 분이 다 되기 전에 중간에 한번 저어줘요. 스프도 잘 섞이게, 면도 좀 풀리게 한번 젓고요.
계란은 안으로 들어가게 넣어주고 또 잠깐 기다립니다. 어, 이제 열어볼까요? 시간이 다 됐습니다. 자, 여기 안에는 보이지 않겠지만 아까 넣었던 계란과 새우와 청양고추가 안에 들어있겠죠? 아, 이게 먹다 보니까 나오더라고요. 계란 여기 있고요. 청양고추 있고요. 냉동새우. 얘도 냉동이었지만은 뜨거운 물 때문에 잘 익혀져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의 컵라면 레시피는 어떤가요? 전 오늘 출근하면서 장에서 사온 파김치와 컵라면을 같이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레시피도 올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